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픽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어? 픽샵이 뭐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오늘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픽샵은 블록체인 기반 픽셀 광고 플랫폼입니다. 픽셀화된 네모 안에 광고 프레임을 담아 회원들에게 알려주면 회원들은 그 광고를 보고 픽샵 플러스 코인을 받게 되는데요. 추후에 그 코인을 가지고 쇼핑도 하거나 거래소를 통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르면 누를수록 코인이 무료로 쌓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코인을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앱을 통해서 쇼핑도 가능하고 추후에 상장될 코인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도 할 수 있다는 거죠. 픽셀 광고로 홍보도 하고 코인도 보상받고 여기 아래 주소에 가시면 픽샵 앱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픽셀화된 픽샵 광고를 분양도 받을 수 있는데요. 바로 픽샵랜드에서 가능합니다. 아, 그럼 분양을 받으면 무슨 혜택이 있죠? 10만원, 50만원, 100만원, 500만원 이렇게 총 4가지의 분양 상품이 있는데요. 각각 상품에 따라 혜택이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가장 저렴한 10만원 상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10만원을 구매합니다. 그러면 마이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나의 분양권 확인이 가능하세요. 근데 여기에 광고 보기란이 있어요. 그 광고를 클릭하시면 매일 660원의 캐시가 쌓인대요. 기본적으로 계약 기간이 6개월이니까 180일이라고 치면 180 곱하기 660은 11만 8,800원. 무려 11만 8,800원의 캐시가 쌓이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하루도 광고 보기를 안 하시면 660원의 캐시를 못 받으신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잠깐! 여기서 이게 다가 아닌데요. 메뉴에 보시면 픽셀 광고라는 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서 그걸 누르시면 픽셀화된 광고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내 분양권 기준으로 또 캐시가 적립이 된다고 하네요. 내 분양권이 10만 분양권이니까 하루에 누르게 되면 10점 적립. 근데 이걸 또 하루에 10번이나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하루에 100점이나 적립이 되는 거죠. 단, 분양권이 없으면 적립이 안 된다는 사실 참고 참고 꼭 해주세요. 100점 곱하기 180일. 그러면 18,000원이 추가로 적립. 와! 또 있다! 대박! 광고 쿠폰도 주고 코인도 무료로 준대요. 제가 광고주라면 정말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로 광고도 하고 돈도 벌고. 근데 내가 만약 광고주가 아니라면 괜찮습니다. 코인으로 받으면 되니까요. 코인으로 쇼핑도 하고 추후에 거래소 상장도 된다. 완전 기분 up! 너무너무 좋네요. 자, 우리 모두 픽샵하고 분양받자!